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서부터 7절 구약성경 1019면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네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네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안시월 한 달 잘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사역하면서 이렇게 교회를 비워본 적이 없었기에 저 자신도 상당히 부담이 컸고 염려도 많았고 이렇게 교회를 비워도 괜찮을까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안시월을 시작하면서 아마 누구 하나 저한테 목사님, 교회를 이렇게 오래 비워도 괜찮습니까? 한다면 안시월을 떠나면서 저 마음이 되게 무거웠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아유 목사님 잘 다녀오세요. 교회는 제가 지킬게요. 편하게 다녀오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어떤 분은 한 분 저한테 아, 목사님 사모님과 커피 한 잔 드세요 하고 스타벅스 쿠폰을 보내주셨더라고요. 미국에서는 못 쓰겠더라고요. 이런 사랑 속에서 잘 다녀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미국으로 가기 한 나흘 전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둘째 손녀를 허락해 주셔서 이번에 사실 그 둘째 아이 육아를 위해서 시간을 내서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귀국하게 되었고 아직도 저희 아내는 미국 현지에서 지금 아이를 계속해서 돌보고 있고 아마 1월 달쯤 들어올 예정으로 지금 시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 좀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특별히 저는 이번 한 달을 미국에서 보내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마음에 담긴 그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렇게 정해봤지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때. 이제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한다면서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았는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저한테는 참 귀한 시간이었고요. 이 마음을 알게 되어 더욱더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또 우리 성도님들 앞에 또 저 자신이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새롭게 다짐하고 돌아올 수 있게 되었어요. 성경 66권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줍니다. 모든 책이 여러 사건과 여러 시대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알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자리를 세울 수 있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됨을 깨닫게 되어지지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를 때 우리는 마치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처럼, 우리의 능력이 대단한 것처럼, 우리의 힘으로 교회를 섬기는 것처럼 때로 방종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모를 때 우리는 작은 일에 낙심하며 두려워하며 염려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하나님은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너를 위하여 얼마나 힘쓰며 너를 지키고 돌보는지, 그리고 오늘도 내가 너를 얼마나 마음 다해 사모하며 기다리는지, 우리 가운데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아주 귀하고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생명을 바라보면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들을 낳을 때는 그런 마음을 미처 몰랐어요. 저 자신이 어리고 정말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가다 보니까 그냥 당연하게 여기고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 시선이, 첫째를 얻고 첫째 손녀를 낳았을 때도 그냥 멀리 미국에서 태어난 이야기를 듣고 그러한 소식을 접하면서 그냥 그러려니 했었는데, 이번엔 태어난 지 나흘째 되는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정말 다리 정말 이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닭다리보다도 가늘어요. 근데 그 발이 꼼지락거리고 눈을 말똥말똥 떠서 마치 저를 쳐다보는 것처럼 바라보는 그 눈빛이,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모습이 이러하시겠구나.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주셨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어요. 우리말에 그런 속담이 있지요. 이쁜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정말 그러한 속담이 마음으로 와닿는, 마음으로 느껴지는. 여러분, 눈에 작은 티끌 하나만 들어가도 얼마나 불편하고 아픕니까? 그런데 그 자녀가 내 눈에 들어오는 것 자체가 하나도 아프지 않고 사랑스럽게 느껴질 만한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것. 여러분, 이것은 우리나라만의 속담이 아니라요, 가까운 중국에 봐도 이러한 사자성어가 있어요. 장상명주라고 해서 쉽게 풀어 얘기하면 손바닥 장자를 쓰고요, 윗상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손바닥 위, 그 다음에 밝을 명자를 쓰고 구슬 주자를 써서요, 손바닥 위에 있는 아주 밝은 그러한 구슬, 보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만큼 귀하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생명의 은혜가 우리의 눈에 보이는 자녀를 바라보면서 그러한 사랑의 마음을 느끼듯, 오늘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바라볼 때, 오늘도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이 바로 그러한 마음이다 하시며, 오늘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주셨던 말씀이 바로 그와 같음을 이야기해 줍니다. 자, 우리 본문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본문 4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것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우리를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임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너는 나에게 보배로운 자야. 너는 나에게 존귀한 자야. 내가 너를 사랑하여서 모든 것들을 내어주고 너를 내 자녀 삼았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필요한 대로, 우리가 소망하는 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을 때 얼마나 낙심하고 절망하며 때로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 앞에서 불평을 쏟아놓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어요.
나를 흔들어대는 이 세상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하며 낙심하며 좌절할 때가 얼마나 많았어요. 그런데 오늘 그러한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야. 네가 나한테 얼마나 보배로운 잔데, 네가 나한테 얼마나 존귀한 잔데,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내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면서까지 내가 너 구원하려고 내 아들을 내어준 존재가 바로 너야. 그래서 구원한 자가 너야. 그만큼 너는 보배로운 자야. 그만큼 너는 존귀한 자야. 그만큼 너는 내가 사랑하는 자야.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다는 사실을 말씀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 살면서 조금만 힘들면, 조금만 어려워지면 얼마나 불평할 때가 많습니까? 얼마나 염려하며 주저앉을 때가 많습니까? 얼마나 낙심하며 하나님께 원망을 쏟아놓을 때가 많습니까? 하나님, 왜 나는 사랑하지 않습니까? 왜 나는 도우시지 않습니까? 왜 나한테는 관심이 없는 겁니까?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우리는 탄식하며 낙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기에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러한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게 된다는 거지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한순간도 우리를 떠난 일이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시선 속에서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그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대림절 첫째 주일 아닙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오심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대하며 준비하는 이 대림절 절기에 오늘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너가 나에게 얼마나 보배롭고 존귀한 자인지 아니? 세상의 모든 것을 바꿔서라도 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너다. 오늘 말씀을 한마디로 우리 가운데 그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래전에 나왔던 영화가 한 편 있습니다. 아주 오래됐는데요. 제목만 대도 여러분 다 아실 만한 많이 보신 영화인데요. 1944년 6월에 있었던 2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프랑스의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헐리우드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 보면 당시에 미국의 병사들 그 노르만디 상륙작전을 가행하면서 그 전쟁 가운데 많은 희생을 치르게 되어지는데요. 라이언이라고 하는 성을 가진 네 형제가 같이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전쟁 가운데 이 치열한 상황 속에서 세 형제가 목숨을 잃게 됩니다. 군에서 이 어머니에게 아들의 전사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얼마나 난감합니까? 네 형제가 전쟁에 참여했는데 세 형제가 죽임을 당하고 이제 마지막 막내가 있는데 이 막내마저도 적진에 상당히 위험한 지경에 처해 있다는 상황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군 상부에서 특공대를 조직해서 밀러데이를 중심으로 8명의 특공대를 파견해서 그 아들만큼은 지켜서 어머니의 품에 돌려보내자. 그래서 그 아들을 구하기 위한 그러한 작전이 펼쳐지는 상황을 보여주는 영화, 제목이 말 그대로 라이언 일병 구하기입니다. 일병 하나 살리자고 육군 대위를 중심으로 8명의 특공대원들이 적진에 생명 걸고 들어가서 그 아들을 살립니다. 어머니에게 그 아들 살려 돌려보내야 되겠다는 그 이유 하나를 가지고. 네, 여러분, 이 영화 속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합니까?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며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나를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작전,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여러분, 군사적으로 말하면 일병 하나 살리자고 육군대위가 적진에 들어가요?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요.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려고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까? 그럴 만한 특별한 대상입니까? 그럴 만큼 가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나를 놓을 수 없는 이유가 있어서 나를 구원하신 건 아니잖아요. 아무런 존재적 가치도 없는 난데 그런 나를 살리시겠다고 하나님이 오늘 자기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왜 가치가 없어? 네가 왜 소중하지 않아? 너는 나에게 보배로운 자야. 너는 나에게 존귀한 자야. 내가 너를 사랑하여 모든 것들을 대신하며 모든 것들을 내어주며 너만큼은 구원하고자, 너만큼은 사랑하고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으로 너를 바라본단다. 오늘 그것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지요. 너는 나에게 보배롭단다. 너는 나에게 존귀하단다. 내가 너를 사랑하여 모든 것들을 대신하여 너를 내가 구원한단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기에 때론 어려운 일 만나면 낙심하고 힘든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할 때가 있었지만 오늘도 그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니야. 왜 내 마음에 너가 없겠니? 왜 내 계획에 너가 없겠니? 내가 너를 향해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네가 그렇게 낙심하느냐? 너 그렇게 하찮은 존재 아니야. 보배롭고 존귀하며 사랑할 만한 그러한 가치를 가지고 너는 나에게 그러한 사랑의 대상이 된단다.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힘들지요? 어려운 일 많지요? 정말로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찾아오고 건강의 문제로, 물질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자녀들의 문제로 얼마나 힘겨운 시간들을 만날 때가 많이 있어요. 오늘 그러한 우리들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보여주십니까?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그 어떤 것도 너를 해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본 말씀 2절과 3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절과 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가심을 말씀해 주시며 너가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너의 존재가 나에게 얼마나 귀한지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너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때에 너 혼자 가는 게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다윗의 고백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해주신다. 다윗이 그것을 고백하잖아요. 우리의 모든 삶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약속해 주신다는 거예요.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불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다.
어느 것도 너를 해하지 못하며 어느 곳으로도 너가 위험을 당하지 않도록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켜 보호해 줄 것이다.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라. 시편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돌보시는 마음으로 바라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12월 첫째 주일인데 지난 11개월 동안 우리의 지나온 삶 속에서 문제가 없어서 잘 살았습니까? 어려움 안 만나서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지냈습니까? 아니잖아요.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내 힘으로 이겨낸 것 아니요, 내 능력으로 풀어간 것 아니요, 내 모든 삶 속에 역사하시고 함께하시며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며 그 하나님의 돌보심의 손길이 내 안에 있었구나. 거기에서 진정한 감사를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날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고 한다면 이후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어떤 것으로도 상함을 당하지 않아도 우리를 지키실 것을 약속해 주신다는 거지요. 우리의 힘으로 살아와야 한다면, 우리의 능력으로 풀어가야 한다면 얼마나 많은 위험과 어려움이 우리의 삶에 놓여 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도우시고 지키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거기에 진정한 감사의 고백이 있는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지나온 한 해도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 안식월을 가지면서 깨닫게 됐던 마음 가운데 하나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그리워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그날을 준비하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큰지. 오늘 말씀의 마지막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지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그들을 오게 하라. 1년 동안 사역하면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아들 가정 1년에 한번 볼 수 있다는 것이 삶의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안식월만 와라, 안식월만 와라, 아들 만나러 간다. 그 마음 가지고 사실 1년을 살아가는 거지요. 근데 여러분 신기하게도요, 그렇게 이제 모든 사역 잠시 내려놓고 안식월을 시작하면서 그 미국 땅에 도착하고 아들을 만나는 순간, 하룻밤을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눈을 뜬 순간서부터 제 마음에 어떤 그리움이 생기는지 아세요?
교회는 괜찮아? 우리 성도님들은 별일이 없을까? 그리움의 대상이 바뀌어지더라고요. 누가 그런 말을 합니다. 목사는 떠나도 그 마음은 언제나 교회로 가득하다. 안식월을 시작하면서 안식월 시작하는 날 우리 이세성 집사님 아버지가 천국의 부르심을 받는 장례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조문을 하고 그리고 우리 목사님에게 장례를 맡기고 그리고 저는 출발하게 되었는데, 그 이후에 또 우리 전정숙 권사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하는 소식을 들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동안 어떻게 몇 년을 투병하면서 잘 이겨낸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마지막 자리에 함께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도 은혜 가운데 장례를 잘 마쳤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아들의 문자를 받으면서 마음 한편 참 감사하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 우리 많은 성도님들의 가정에 아픈 자, 또 병원에 입원한 자, 수술한 자, 뭐 여러 이야기가 들려오는데요. 일일이 다 만날 수 없고 함께할 수 없다는 게 너무나 죄송하고 너무나 송구한 거예요. 수능 시험을 보기 전날 부모님들에게 문자를 보내면서 멀리서나마 기도합니다. 평안하게 잘 시험 볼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라고. 여러분, 이 목사의 마음 가운데도 자녀를 향한, 성도를 향한 이러한 그리움이 있는데 오늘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그리워하시며 우리를 함께할 날을 기다리고 기대하며 준비하실까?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 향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할 것이라 말씀해 주시는데요. 우리는 그날을 앞두고 살아가는 존재들 아닙니까? 주님과 함께할 날을, 그날을 준비하면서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날 가운데 함께할 그 믿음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시간 아닙니까? 우리와 함께할 그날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는 그럼 어떠한 모습으로 주 앞에 나아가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사명의 자리를 무엇으로 채워갈 것인가 다시 한번 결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새벽녘 출발하면서 아들이 공항까지 차를 몰고 태워다 주고 마지막 짐을 다 붙이고 이제 입국장으로 들어가면서 허그를 하면서 인사를 나누는데요. 잘 있어라. 또 아빠 잘 가세요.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잘 살자. 건강하게 살자. 열심히 살자. 그리고 좋은 모습으로, 더 나은 모습으로 만나자. 여러분, 어쩌면 이 모습이, 이 고백과 이 결심이 오늘도 이 예배 앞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결단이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권고가 아닐까요? 오늘도 우리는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담을 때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며 어떠한 믿음의 용기를 누리며 어떠한 믿음의 감사 가운데 우리의 삶을 만들어야 될 것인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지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힘든 시대를 살아갑니다. 어려운 시대를 정말 믿음 하나 때문에 버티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외롭지 않은 것은, 우리가 힘들어도 낭망하지 않는 것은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하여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너를 위하여 얼마나 나의 손을 내밀어 너를 돌보고 지키는지, 그리고 내 마음이 얼마나 너를 그리워하며 기다리는지 알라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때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삶도 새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더 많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에 담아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믿음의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우리 신곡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